왜? 또 무슨 일이요? 형님, 현지 경찰하고 한국 사람들하고 지금 들어와서 저희 다 잡혀 있습니다. 통장에 일억 있는 거 다 뺏기고 오천만 원 더 달라고 합니다. 안 주면 바로 경찰서로 연행한다고 합니다. 뭐라고? 한국 사람 뭐요? 통역이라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바꿔봐. 예, 형님. 여보세요. 예, 한국에 있는 사장입니다. 뭐가 어떻게 되는 상황인가요? 아, 네. 현지 경찰들이 한국 사람들이 와서 불법 사이트 사무실을 운영한다는 제보를 받고 급습을 해서 현재 체포 중인 상황입니다. 현지 경찰들이 백오십만 바트, 한화 약 오천만 원 정도 주면 증거자료로 뺏은 유에스비, 노트북 이런 압수품 다 돌려주고 돌아간다고 합니다. 만약에 안 주면요? 안 주면 현지 경찰서로 가서 태국 감옥에 구속됩니다. 그렇게 되면 골치가 많이 아픕니다. 음, 그럼 시간 좀 주세요. 이렇게 하고 급하게 돈을 구해서 전화를 했습니다. 실제로는 이 오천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추라이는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에 통역 좀 해주세요. 제가 급하게 구해서 이천만 원밖에 못 구했는데 이걸로 마무리 짓죠 했더니 이 새끼들도 흔쾌히 그러자고 하면서 계좌번호를 주는데 한국 사람 개인 계좌를 주더라고요. 그때 알았죠. 아, 한국 놈들이 우리를 노리고 현지 경찰하고 짜고 덮친 거구나. 이 개 씹새끼들 같은 동포를 등을 쳐먹어? 이 빠따야 인구 삼십만 정도, 세종시 인구보다 좀 적은데 한국 애들이 무리지어 돌아다니면 눈에 띄니까 사이트 하러 왔구나 하고 털어먹는 거죠. 참 나쁜 놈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불법이라 어디다 신고도 못하고 아야소리도 못하고 뺏기는 거죠. 일단 입금을 하고 직원들한테 바로 티켓팅해서 한국으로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이 필리핀 셋업 범죄, 그리고 제가 겪은 일들, 돈 들고 이 불법한다 싶으면 같은 한국 놈들이 이게 꾸미는 짓입니다. 저 새끼 돈 들고 언제 어디로 가는데 중간에 어디서 납치하자, 아니면 저 새끼 사이트 하는데 사무실이 어딘데 털자 하면서요. 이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온 마약왕 전세계, 이 갈대밭 살인사건 박왕열 아시죠? 제가 이 실제로 그 양반을 좀 아는데 이 사람 죽일 양반이 아닌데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다 사람이 돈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돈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 사람 죽이고 살리고. 그리고 저 혹시라도 초짜 사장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 사이트 초기에 해외 보낼 필요 없습니다. 처음에 장사도 잘 안되고 유저도 없는데 무슨 소문이 나고 누가 수사를 한다고 해외를 보내요. 나중에 커지면 보내든 위탁을 맡기면 되죠. 안 하시는 게 돈 안 까먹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총판이 속 편합니다. 그렇게 이제 한국으로 직원들이 들어오고 난 후에 유저 보유금액 환전해주고 사이트를 접습니다. 카지노 사이트 오픈 삼 개월 만에 이래저래 이제 이억 까먹고 깔끔하게 샷다 내렸습니다.
이제 그렇게 뼈아픈 교훈을 느낀 저는 수업료를 톡톡히 치르고 다시 이제 총판의 삶으로 돌아옵니다. 시골에 이제 사무실을 두고 저는 혼자 이제 먹을거리를 찾아서 강남으로 갑니다. 서울 여기저기 친구들도 있고 지인들도 있어서 술 먹고 이제 골프 치고 어울리다 보니 이제는 자연스럽게 친구들과 카드를 치게 됩니다. 바둑이를요. 와, 이놈의 도박 인생이가 참 과거를 회상하다 보니 뭘 그리도 많이 했는지 이 제가 생각해도 도라이 미친놈이구나 싶네요. 그렇다고 도박꾼도 못, 못 되고 이거. 아유. 다음 편에서는 바둑이 시리즈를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